자연 시절 57번째로 공부하겠습니다. 단 불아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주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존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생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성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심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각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단 불 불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입니다. 아십니까? 콧구멍이 횡하니 해탈 실상이요. 콧구멍이 벌렁하니 해탈 실상입니다. 누리십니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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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여 실상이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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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여 실상입니다. 하, 걸음, 걸음, 붉고 흰 꽃 낭자합니다.
부처님이라고 해서 따로 딴 나가 있는 것이 아니요, 딴 주인이 있는 것이 아니요, 딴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요, 딴 생이 있는 것이 아니요, 딴 성품이 있는 것이 아니요, 딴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요, 딴 각이 있는 것이 아니요, 딴 부처가 있는 것이 아니요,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때나 어느 것에나 항상 어떤 경우라도 어떤 상황이라도 어떤 이해관계라도 어떤 위치이더라도 어떤 것에도 어떤 뜻에도 어떤 감정에서도 어떤 의식에서도 어떤 인식에서도 어떤 지각에서도 어떤 마음에서도 생각에서도 감독, 감격, 감명에서도 어떤 보고 보는 데 있어서도 듣는 데 있어서도 숨쉬는 데 있어서도 말하는 데 있어서도 맛보는 데 있어서도 느끼는 데 있어서도 작용하는 데서도 행하는 데 있어서도 바로 각자 지금 스스로 지닌 대로가 또 드러난 대로가 열린 대로가 펼친 대로가 세운 대로가 응한 대로가 쓰는 대로가 눈인 대로가 다 스스로 저절로 흥대로 이대로 저대로 그대로 저절로 해탈 실상인 것입니다. 즉 스스로 중생을 떠나서 따로 중생이 없듯이 또한 중생을 떠나서 따로 부처가 없는 것인 것입니다. 나를 떠나서 따로 내가 없듯이 나를 떠나서 따로 부처가 있는 것이 아니다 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일상사 인생사, 세상사, 세계사, 우주사, 우주사, 법계사가 다 나 다로 다 나로 지니고 열려서 드러나고 놔두고 펼치고 세우고 응하고 쓰고 누림이 다 해탈실상 아님이 없는 것입니다. 이성도 저성도 지옥도 천국도 사바도 극락도 다 나다로 다 나로 펼치신 해탈실상이요. 유생도 무생도 유정도 무정도 범부도 성인도 중생도 부처도 다 나다로 지니고 다 나로 열려서 드러나 놔두고 펼치고 세우고 응하고 쓰고 우리는 해탈 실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다 다 나로 일체 삼라만상 두두물물이 십이분별 번뇌망상 무명없이 또 육도윤회 생로병사 음업동종 번뇌망상 희노애락 삼매해탈 진여실상 무여열반 성성자연 중도공정 분여 상생 영생영락의 그 무한한 광명 감로 보배 보주 예주 해주 덕주 영주 홍주 복주 공덕주로 함께 누리는 무한 광명 감로 보배 보주 또한 무한 사랑 축복 행복 사랑 자비 은혜 가피 가치 보람인 살아있는 항상 나다로 함께하는 안팎으로 함께하는 상하로 함께하는 내외로 함께하는 동서남북 함께하는 삼천대천세계 함께하는 일체두두물물 삼라만상 함께하는 바로 해탈 진여 실상의 내가 바로 누리고 있기 때문에 콧구멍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콧구멍이 횡하니 해탈 실상이요 콧구멍이 벌렁하니 해탈 실상인 것입니다. 가끔 저는 콧구멍이 횡하니 우담바라가 남발하고 콧구멍이 벌렁하니 많이 부주가 쏟아지구나, 이런 성구들을 즐겨 노래 부르곤 합니다. 그와 동시에 나아가 몸과 마음, 생각, 감정, 감각, 감격, 감동, 감명, 감성, 의식, 인식, 지각, 그리고 동각, 봉각, 이 다 함께 온 몸으로 온 마음으로 함께 하기 때문에 손, 손, 손 진여실상이요 발, 발, 발 진여실상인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걸음걸음 붉고 흰꽃 낭자합니다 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불조 보록 512쪽에 불생불멸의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원감선사께서 임종시에 읊으시기를 지나온 횟수 68이라 오늘 아침에야 만사가 끝났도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평탄하니 길 앞은 분명하여 잃지 않겠다. 수중엔 겨우 지팡이 하나, 그래도 기뻐 도중에는 다리 안 아프리.
이렇게 이제 임영식 열반송을 읊히시니까 만호 장로가 묻기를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 평탄하시니 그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니까 운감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착안하여 보아라 하니 만호 장로가 다시 묻기를 착안하여 보란 말씀은 무엇을 이런 것이기에 오고 가지 아니하여 갈 때에도 가지 않는 것입니까? 운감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알면 되었느니라, 알면 되었느니라 하시며 조용히 열반에 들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온 천하가 달빛 속에서 안심 임명하구나. 송을하기를 오나가나 스스로 온 법계로 열리어 머무나 떠나도 다 함께 온 세상으로 드러나 오늘은 해와 달을 띄우며 이승에서 행하고 내일은 상가물을 펼치며 지성에서 노닐구나. 하.